점수를 얻잖아, 점수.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그렇긴 하네. 너 산책 갔을 줄 알았는데 안 갔네?
아이, 비가 너무 쏟아지는데?
아니, 나도 그 방금
뭔데?
담배 피다가 비가 갑자기 오는 거야. 그때 그냥 뛰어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더 피다가 아예 꼼짝을 못하는 비가 와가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분리수거장에 잠깐 있었지. 한 5분 있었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0분인가? 너 듣고 있는 거야?
듣고 있는데 아트록스를 2렙 갱 갈까 생각 중이야. 잡을 것 같긴 한데.
이봐 형씨, 좀 잘 나가거든.
너의 연기가 필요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라인 가서 leash하지 말고 라인 가서 연기를 한번 잘해봐.
아, 뭘 연기야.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MT다, MT.
뭐 예를 들어 이런 부시에 들어가면 얘가 여기로 빠져나오지 않을까? 내가 여기 있고.
아, 위에서 아래로
다르킨과 싸우겠다니 멍청하군.
향하게 하라는 거지?
기도나.
아, 근데 아트록스 안 죽으려고 저 도란방패 사가지고
오, 여긴 어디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여기로 가봐.
자,
어? 걔가? 오케이, 가자. 너무 단단해.
Go go!
이런.
아, 뭐 이득이니까. 나는 그런 블루를 먹기 전에
내가 좀 놀지.
거비를.
왜 자꾸 남의 걸 먹고 있어, 넌. <laughs>
아니, 우리 거 너무 멀잖아.
너의 패배의 원인이 있네, 여기 있네.
난 형수바다의 정세이돈이다.
아, 패배 원인이 아이씨! 말하다가.
뺏겼어?
응.
퍼스트 블러드.
어? 이걸 잡으러 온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난 완전 몸짱인데.
야, 다이애나 여기 있다.
좋아, 가는 거야.
내가 잡아야지. 어?
야, 다이애나 온다.
아, 바이게를 패스하고.
뭔데?
다이애나! 이거 어떡할 거야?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오케이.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아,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짜증나.
안 돼. 비게이브가
널 죽이고 또 죽이겠다. 아, 형씨.
다 탄다. 걔도 죽는다. 야, 온다. 칼리스타 온다.
오, 여긴 어디야? 아우, 예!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아들었어, 형씨?
적 더블 킬.
또 비 온다.
잘 가자, 루자 녀석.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씨. 뭐를?
Go, go!
쉣. 어?
내 멕시칸
적이
아!
넌 안 되지.
아, 쟤 왜 6렙이야? 근데. 아, 너랑 또 듀오하니까 이거 팀운 봐. 상한 애들 걸렸잖아.
응?
MT다, MT!
팀원?
아, 그래.
<laughs>
쟤도 쟤 지금 분명히 연패 중이다. 검증 들어간다. 아, 닉네임부터가 뭐 채팅 안 치고 게임함? 닉네임부터 별로야. 아니, 얘네? 5연승 중이네?
와서 맛 좀 봐라.
성격이 안 좋은 애네?
어이씨, 근데 팀은 무섭긴 해. 저거 뭐야. 나 계속 저런 판이라니까?
이거.
내가 좀 놀지.
아,
<laughs> 쟤들 당황. <laughs> 아이, 쟤도 웃긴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넌 안 되지.
아, 씨.
야, 넌 그거 언제 고치냐?
뭐,
한 번 죽으면은 도미노처럼 와르르. <laughs>
이미 할 맛이 떨어졌어.
좋아, 가는 거야.
그래, 그거 못 고치면은 거의 승률 50%도 안 되게 나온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지, 매판 뭐 계속 지는 게 아니니까.
와, 나 완전 몸짱이고.
나 왜 근데 세 번 죽은 거지? 두 번이 아니라?
번개 쳤다.
뭔데?
한 번은 어디에서 죽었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Shit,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sweet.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후렬매는,
이제 널 잡을까, 날 잡을까? 애들이.
여긴 폭행의 도시, 나뿐.
우린 것 같다. 도망가야지. 우리다!
아, 구렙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긴 어디야?
적이
아이씨. 어이없네.
학살 적 더블 킬.
얘 잡아라.
야, 너가 이러니까 지는 거 아니야, 계속. 뭐, 이랩갱?
형씨,
왜?
이랩갱을 외국인 왜야, 이씨.
아이, 그게 도움 안 된 건 아니잖아. <laughs> 아이, 그 다음 너가 쏠길 따였잖아.
고고!
아이, 중간,
야, 쟤들도 할 말이 없잖아. 나 킬관열 100%야.
왜?
포탑이
그래.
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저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 내가 못하는데 킬관열 100%면 뭔가 이상하잖아?
난 형수바다의 형세이돈이다.
어이씨, 얘 왜 공수 이렇게 느려.
아, 연패가 없네, 이번 판. 뭐야.
알아들었어, 형씨?
아, 어쌍, 씨발 새끼.
동심아씨!
<laughs> 아, 그거 잡는 게 더 웃겨. <laughs> 아이고.
아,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이 각을 노린 건데 아까부터 한 틱이 부족해서 못 잡는 거 아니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챔프가 너무 어이없네.
뭘 어이없어. <laughs>
아니, 어이없잖아. 2렙 차나는데 저걸 풀피로 들어와서 저걸 잡는 게 웃기잖아. <laughs> 응? 뭐야, 얘 이거. 얘 왜 아무보다 레벨이 아니야?
누구? 칼리스타?
<laughs>
얘는 왜 오렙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 씨.
아, 얘네 뭐 성격이 왜 이래, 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좀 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너가 내 킬관율 100%를 날렸다.
이번에 치어리더 논란이잖아.
치어리더? 뭔 치어리더? 왜? 가자, 그거 봤는데. 어? 그거 잡으면 인정. 궁 피해서? 아니면은 E?
제압되었습니다.
와.
막 질문 할 거 하라 했는데 어떤 사람이 뭐 질문했거든.
음,
뭐 팀장 안 힘드냐고.
음, 음.
근데 바꿔줄 것도 아니면서 그걸 뭐 왜 질문하냐 했나? 그래가지고
요즘 너의 성격이랑 맞는 대답인데?
아니지. 내가 아니라 얘네지, 얘네. 그래가지고 욕 완전 먹고 있지. 뭐
걔도 삶이 좀 예민한가 보지.
꼬부기과 하연수 관상은 뭐 <laughs> 틀린 게 없다 뭐 이런 말 하지. 어? 근데 제압킬 내가 다 먹었네?
근데 방금 이긴 게 야스오가 템을 안 사갖고.
어? 어 뭐야, 우리 팀은 아니었어.
도망, 도망가.
가자.
아니야, 아니야, 나 궁이 없어.
몇 초야?
8초, 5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 장막에 막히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좀 해봐! 아! 아니, 쟤들 뭐야, 이 새끼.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칼리스타가 정신이 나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도 뭐 지금 밀리는 게 좋지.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이렇게 망했을 때 억제기가 빨리 밀려야 돼. 너 그 이유를 알아?
응?
그 이유를 아냐고.
뭐,
억제기가 빨리 밀어.
너의 말에 한 80%만 들을 수밖에 없어. 좀 작아서.
80%면 잘 들리네.
그래서 잘 이해를 못 하겠어.
아니, 억제기가 빨리 밀려야 되는 이유를 아냐고.
아, 억제기 빨리 밀리면 그 슈퍼미니언 경험치 많이 주잖아.
그래.
아니, 그런 걸 왜 물어봐. <laughs> 무슨, 나한테 왜 검증을 해.
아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너가.
<laughs> 근본 출신한테 그런 걸 검증을 해?
아,
난 형수바다의 제왕 형세이돈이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디서 와서 도와줘.
뭐야, 왜 다 밀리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맞고 뭐 하는 거야?
도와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간다! 따단, 따단, 브금, 브금온.
제압되었습니다.
어? 왜 이리 약해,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평타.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야, 쟤도 하는 말 봐.
수업이 더 재밌겠다?
<laughs>
어, 뭐야, 채팅이 있었네?
아, 이게,
카톡 여자친구인가요?
아, 이게, 아니, 생각해보면 이게 게임이야?
깨똑 타임.
뭐 하는 거야, 애들, 진짜. <laughs>
금요일에 이 시간에 게임하는데 여친이 있겠노.
음,
그래, 이런 거야말로 이제 시간 낭비지, 이건. 뭐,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 노래 실증난 이유지, 뭐. 아니, 저런 게 뭐, 어쩌다 한 판 나와야지. 씨. 다음 판도 안 봐도 비디오야. <laughs> 딴딴딴.
아, 얘네 멘탈이 왜 이리 약해? 근데 지금 17분, 16분인데 아까
와, 나 완전 몸짱인 듯.
오히려 유리 멘탈이야?
오랜만에 긴장했다. 애쉬궁 피했다. 야.
야, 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50원씩 가지고.
야, 그거 빨리 빼고 마지막 한타를 하자. 아니면 그거 잡던가. 우리가 막고 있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오면 한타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트록스.
그래, 제약벌들 다 먹었잖아. 칼리스타가 일단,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또 밀면 어떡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도와줘.
잡아! 아!
당했습니다.
안 돼! 아, 이거 솔직히 좀만 집중했으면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기는 건데, 씨. 괴물 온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버텨! 미가? 미가가 뭐야? 어, 억제기 나이스. 여기서 이걸? 오! 내가 딱 예상한 그림 아니야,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억제기를 빨리 밀린 거 아니야, 그냥.
내가 좀 잘 나가거든.
똑똑해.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먹으면 지는 거지. 야, 킬수 뭐 거의.
바론을 먹는 게 아니라 바론을 스틸해야겠지? 야, 거의, 뭐야, 얘네 바론 가냐? 그냥 욕 먹을까? 피 몇이냐? 욕 먹어야겠다.
어! 누구야, 이거 이렇게 센 거.
와, 근데 가능성이 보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먹었는데?
근데 우리 이거 억제기가 없어서, 뭐야, 이거 타워가 없는데 얘가 집을 가네? 다행이다.
아, 이럴 거면 조냐 갈걸.
아니, 원래 근데 이미 애쉬를 녹였어야 됐는데, 나 왜 9대 쓰냐, 근데?
이거 얘네 둘 나올 때까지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못 버틴다, 이거. 아, 궁도 없는데? 아, 쟤 뭐하니?
얘 뭐해?
아, 얘라도!
야, 솔직히 제드가 잘해, 내가 잘해.
아니, 쟤도보단 너지.
그치.
처형되었습니다.
어? 한 번 더 살려줘? 우리를?
처형되었습니다.
아니야, 졌어.
잡아!
패배.
아휴.
<laughs>